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각장애인 유튜버 사향입니다. 자, 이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이 부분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일단 스크린샷 찍을게요. 이 부분 꼭 기억하세요. 그리고 나가줍니다. 네, 그리고 다시 들어오기 전에 아까랑 달라진 게 하나 있죠? 지금 눈치채셨나요? 네, 바로 버전이 바뀌었습니다. 십칠 더블유 공육 에이. 어제 나온 따끈따끈한 스냅샷 영상입니다. 다시 그러면은 들어가죠. 이 스냅샷은 마인크래프트 일 점 십이 버전 용 스냅샷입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아까 전에 보라고 했던 이 부분을 보시죠. 다시 한번 스크린샷 찍겠습니다. 네. 영상을 보신 분은 잠깐 멈췄다가 다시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뭔가 색깔이 달라졌죠? 이 양털 색깔도 좀 뭔가 밝아졌고, 이 셜커 상자나 뭐 점토는 그대로인데 이 양털 색깔 이 확실히 밝아진 걸 볼 수 있습니다. 현수막 색깔도요. 양도 약간 좀 더 밝은 색깔이 됐죠. 네, 근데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때 사장님 이거 그냥 이거 tech pack 아닌가요? 이거 그냥 tech pack 좀 만들 줄 아시는 분들은 그냥 바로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별로 손 대지 않고 잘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라고 생각하시지만은 아까 밑에 보시다시피 새로운 블럭들이 더 추가됐습니다. 이거 되게 모양들이 여러 가지예요. 바로 이것들은 이 콘크리트 파우더, 콘크리트, 그리고 이 글레이즈 테라코타가 있습니다. 이 테라코타는 그 도자기를 만들 때 점토를 굽잖아요. 그 굽고 나서 한번 굽고 나서의 상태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완성이 덜 된 도자기를 의미하는 거죠. 그리고 글레이즈는 바로 유약입니다. 그래요. 이거는 흰색 유약을 바른 테라코타입니다. 네, 보시다시피 되게 되게 모양이 이쁘잖아요. 근데 유약을 잘 발랐어요. 되게. 음. 그리고 위에 보시면은 인벤토리 창을 잘 보시면은 약간 바, 바뀌었죠. 이 수영 옆에 있는 기타 아이템들 탭이 사라졌고 이 밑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재료가 사라졌어요. 바로 이 기타 아이템들하고 재료 아이템들하고 합해진 형태입니다.
그리고 또 잘 보시면은 여기 툴바가 들어있죠. 이 툴바는 바로 이렇게 hotbar slot을 저장하는 거예요. 이 툴바 슬롯 있잖아요. 이걸 저장하는 거예요. 저장을 하려면은 컨트롤 플러스 hotbar 버튼, 그러니까 이건 컨트롤 플러스 일로 저장하는 거고, 이, 삼, 사, 오, 일단 그렇게 해서 구까지 저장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저장을 해놨잖아요. 그러면은 Shift 플러스 일 하시면은 hotbar slot 일이 저장이 되고요. 음, 불러지고요. 일 하면은 그 다음 거 hotbar slot 이가 저장이 되고, 삼 하면은 이, 삼, 사, 오, 육, 뭐 칠, 팔, 구는 아직 제가 저장을 안 해서 아직 없는데, 자, 아이템 창들 잘 보셨다시피 이 아이템 아이콘들도 되게 잘 저장이 됐어요. 되게 이쁘게 저장이 됐고, 이렇게 십육 종의 서로 다른 블록들이 추가됐습니다. 이 테라코타 블록들은 되게 모양이 이뻐가지고, 예를 들어서 이 검은색 블록을 해볼까요? 이렇게 문양을 만들기도 좋아요. 이렇게 보는 방향에 따라서 여러가지 문양을 만들 수 있는데, 이렇게 보면은 되게 패턴들이 이쁘죠? 뭔가 바닥재로 쓰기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카펫 이렇게 해놓은 게 되게 이쁘고, 카페트로 쓰-, 쓰기도 좋고, 또 이렇게 이쁜 뭐 바닥 장식을 하기도 좋아요. 또 여기 보시면은 이 그 콘크리트 파우더를 만드는 조합법이 나오는데요. 이 조합법은, 음, 변-, 변-, 변경이 가능해요. 어떻게든 이런 블록들을 이용하면은 바로 조합이 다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 염료의 색깔에 따라서 이렇게 십육 종의 염료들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이, 그, 이 테라코타를 얻기 위해서는 이 굳은 점토를 구우면 됩니다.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구우면은 바로 이렇게 구워집니다. 그러면 바로 검은색 테라코타 블럭이 나오죠. 그리고 이 완성된 콘크리트, 이 콘크리트 블럭을 얻기 위해서는 조합법이 없는데요. 대신 여기 보시는 이 물과 콘크리트 파우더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지금 제가 여기 박아놓은 거는 빨간 콘크리트 파우더고요. 여기에서 이렇게 물 흘려보내면은 바로 보셨죠? 이렇게 빨간 콘크리트가 나옵니다.
네, 이렇게 물을 흘려보내면은 콘크리트 파우더가 굳어서 콘크리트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모든 일 점 십이 버전의 모든 기능들을 확인해 봤고요. 지금 있는 버전은 십육 더블유 공, 십칠 더블유 공육 에이입니다. 지금 녹화한 버전 시간은 일월 구일이고요. 이천십칠 년 일월 구일이고 바로 어제 밤에 이렇게 업데이트가 된 내용입니다. 그러면은 이쯤에서 마무리하도록 하죠. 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말아주시고요. 그럼 안녕, 뿅!